ZWCAD 2025 Floating Drawing Window. ZWCAD 2025에서는 문서 탭을 프로그램 밖으로 끌어내어 별도의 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ZWCAD에서 파일을 열면 이를 떠있는 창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. 만약 dual 모니터를 사용 중이라면 floating window를 다른 모니터로 이동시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Floating window는 결합하여 문서를 더 쉽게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면 하나의 도면을 참고하면서 복사 및 붙여넣기와 같은 작업을 더욱 간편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ZWCAD 2025에서 floating window 기능을 체험해보세요.